안녕하세요. 이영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피의자가 경찰에 출석하여서 어떻게 진술을 해야 하는지 유의사항 다섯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진술의 일관성입니다. 절대로 진술을 번복하시면 안 됩니다. 인정하는 사건이면은 끝까지 인정하시고 부인할 거면은 끝까지 부인을 하셔야 합니다. 즉 피의자 신문조서는 결국에 검찰과 법원으로 가는데 그 진술이 번복되지 않고 일관되어야 합니다. 진술이 일관되지 않고 번복하게 된다면은 판단하는 검사나 판사는 피고소인이 자신의 잘못을 숨기려 한다고 보아서 피의자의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수사관이 묻는 질문에만 대답해야 합니다. 억울한 마음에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면은 불리한 진술을 얘기할 우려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도신문에 유의해야 합니다. 수사관의 성향에 따라 다른데 수사관이 선생님 선생님 호칭을 써가면서 편한 분위기를 조성하다가 범죄 성립 요건 중에 근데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신 거죠? 라고 은근슬쩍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를 인정하게 되면은 결국에 고의를 인정하는, 인정하는 것이 됩니다. 어, 또는 반대로 수사관이 위축된 분위기를 만들어서 유도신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행동에 유의해야 합니다. 수사관이 질문에 고개를 푹 숙이거나 우물쭈물하는 행동을 한다면은 이러한 행동 자체도 조서에 기재되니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수시간 동안의 조사를 마치면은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결국에 남는 것은 조서이므로 진술한 내용이 조서에 잘 기재되었는지 수사기관으로부터 받아서 바로 확인해야 합니다. 확인하지 않고 나-, 조서에 서명 날인하게 된다면은 나중에 검찰이나 법원에 가서 해명해도 소용이 없습니다.